홈과 원정이 뒤바뀐 낙동강 더비의 시즌 세 번째 맞대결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 일 번 황성빈, 이 번 고승민, 나승엽과 레이예스, 유강남의 중심 타선. 세 경기에서 일 승 일 패, 삼 점 일팔의 평균 자책점, 십칠 이닝을 투구하고 있고요. 권희동과 김주원의 타이블 세터, 손아섭, 박한결, 오영수의 중심 타선. 다섯 시즌 만에 선발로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지난 시즌에 쉰일곱 경기에서 육 점 일삼의 평균 자책점, 삼 승 구 패, 십육 세이브 이 홀드. 지금 삼 루간에 조금 좁아져 있는 모습인데요. 몸쪽 높게 황성빈 선수가 볼넷을 골라내면서 선두 타자가 출루하는 롯데자이언츠.
이 고승민 선수가 덕을 굉장히 많이 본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자 초구를 때려냈습니다. 타구 좌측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주자 일 루와 일 루. 자, 바깥쪽으로 유인을 해봤습니다만 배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첫 세 타자를 모두 출루를 허용하면서 지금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멈췄공 스윙 삼진. 자, 레이예스가 물러납니다. 자, 이 위기를 건너가느냐. 때렸습니다. 높게 뜹니다. 자, 이루수 물러나 있습니다. 잡았습니다. 자, 멀리 뻗지 못하면서 이용찬 선수가 주자들을 출루시킨 뒤에 할 때는 아웃카운트 두 개를 잡았습니다. 멈췄고 맞았군요. 자, 이렇게 되면은 밀어내기 사 구가 됐습니다.
자, 지금 스플리터를 선택을 했는데 공이 손에서 좀 빠지면, 빠지면서 김민성 선수의 팔꿈치 쪽에 살짝 스쳤단 말이에요.
예. 자, 이제 삼십오 구째 받아 때립니다. 센터 쪽에 안타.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전준우의 이 타점 적시타. 스코어 삼 대 영. 롯데 자이언츠가 두 걸음을 더 달아납니다. 삼 루 주자와 이 루 주자 두 명의 주자를 불러들였던 전준우의 안타. 득점권의 주자 두 명, 삼 루와 이 루 한 명씩 때렸습니다. 타구는 우중간에 우중간에 떨어집니다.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 다시 한번 두 명의 주자를 불러들이는 장두성. 스코어 오 대 영입니다.
자, 이 불리한 볼 카운트에서 가볍게 컨택을 하면서 또 이사의 점수를 만들어냅니다.
장두성의 시즌 첫 타점이 터지면서 오 대 영으로 앞서가는 롯데자이언츠.
때렸습니다. 자, 백핸드로 잡아놓고 일 루에 던집니다. 일 루에서 아웃! 야, 고승민 선수의 아주 기가 막힌 호수비가 나왔습니다.
자, 잡고 난 뒤에 이 밸런스를 잘 이용을 하면서 그대로 노바운드 송구. 아, 정말 멋있었습니다. 선봉장 역할을 좀 해줄 필요가 있는 손아섭 선수입니다.
끌어당겼습니다. 페어볼! 자, 구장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는데요. 손아섭은 타구 위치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이 사 이 구에 손아섭의 이 루타. 감아 돌렸습니다. 타구 좌측 멀리 뻗어나갑니다. 담장 밖으로! 박한결의 투런포!
자, 지금 이 높은 쪽으로 형성되는 슬라이더인데요. 첫 사 번 타자 제가 키 플레이어로 뽑았는데 첫 타석에 장타를 만들어내면서 또 기여를 합니다.
시즌 안타 두 개가 모두 홈런인 박한결 선수입니다. 박한결 선수의 투런 홈런이 터지면서 엔씨 다이노스가 롯데를 석점 차로 쫓아갑니다.
이용하려고 하는 분명 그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어, 들어왔어요. 루킹 삼진.
피치 유형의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몸쪽 공 배트 나가지 않습니다. 초구를 건드렸고 타구는 왼쪽에 뜹니다. 좌익수 잡아냅니다. 자, 이 회 초 이용찬을 일단 아웃카운트 두 개를 잡아냈습니다.
이 루에 가겠다라는 생각을 또 하고 있어야 됩니다.
어? 손에 맞았나요? 지금 손등 쪽. 자, 그대로 손을 움켜쥐고 있습니다.
저, 저 부위가 좀 위험한 부위인데요.
아, 자, 유강남 선수가 아, 손에 투구를 맞으면서 지금 일 루에 걸어나가게 됐습니다. 벌써 예순두 개의 공을 던지고 있는 이용찬. 감아 돌렸습니다. 타구 좌측 날아갑니다. 좌익수, 좌익수 잡았습니다. 자, 잔루는 이 루와 일 루. 이용찬 선수가 이번 이닝 위험했습니다만 그래도 실점 없이 이닝을 잘 건너가고 있습니다.
어, 타격이 좀 침체돼 있을 때 뭐 두 가지 정도의 방법이 있거든요.
예. 자, 일단 볼넷을 골라내면서 선두 타자 데이비슨이 일 루에 출루합니다. 김진욱 선수였고요. 어, 전체적으로 오 이닝 이상을 항상 이 투구해왔던 모습. 왼쪽 담장을 넘어갑니다. 김휘집 선수의 홈런포가 터졌습니다. 시즌 삼 호 홈런.
자, 글쎄요. 이번 시즌에 들어와서 이 김진욱 선수가 우타자한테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였거든요.
네.
이 피안타율이 일 할대로 떨어지는 이 좋은 피칭을 이 우타자들한테 보여줬는데 오늘 이 김휘집 선수 그리고 박한결 선수한테 타이밍이 제대로 걸리는 홈런을 두 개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높았습니다. 볼넷 골라내는 김형준. 자, 홈런 이후에 김형준이 다시 주자로 일 루에 나갑니다.
확실하게 붙어주네요.
낮은 공을 걷어올렸습니다. 높게 뜹니다. 좌익수 따라가는데요. 낙구 주점에서 정확하게 잡았습니다. 원아웃. 낮아요. 스트레이트 볼넷. 김진욱 선수가 이 회 말에 올라와서 지금 볼넷만 세 개를 허용합니다. 골라냈습니다. 볼넷. 김주원이 출루하면서 nc다이노스 만루 찬스를 잡고 있습니다. 시즌 열 경기에서 일 승 일 세이브 일 홀드 사 점 삼이의 평균 자책점. 또 볼 옆으로 튀었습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뜁니다. 홈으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동점 스코어돼요. 자, 볼이 옆으로 튄 사이에 동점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다른 주자들 역시 한 베이스를 옮기면서 득점권의 주자 두 명. 감아 돌렸습니다. 타구 오른쪽입니다. 하지만 우익수 잡아냈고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 동시 태그 삼 루 주자 홈플레이트 들어오면서 역전에 성공하는 nc다이노스.
확실히 이 손아섭 선수는 베테랑이라는 단어가 어울립니다.
손아섭의 희생플라이 타점, 삼 루 주자가 그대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육 대 한 점 앞서 있는 엔씨. 스윙 크게 휘둘렀습니다. 삼진. 잔루는 삼 루. 하지만 엔씨 다이노스는 이번 이닝에서 결국 역전을 해내는데 성공합니다. 로건 신민혁, 손주환, 최성현, 김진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들어옵니다. 삼진.
정말 낮은 쪽에 끝에 이걸 묻었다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겠네요.
예, 타자 입장에서는 더 어렵겠죠.
더 그렇죠. 그렇죠.
바깥쪽 골라냈습니다. 볼넷. 레이예스가 일 루에 출루합니다. 때렸습니다. 바운드 됐고 이 루 포스아웃. 앞선 주자 잡아내면서 이번 이닝을 손주환 선수가 잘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시즌 여덟 경기에서 승패 세이브 홀드 없이 이 점 칠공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볼카운트는 투 앤 투. 밀어냈습니다. 일, 이간을 열어냅니다. 서호철의 안타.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자, 주자 뛰었습니다. 공 이 루 갑니다. 이 루, 이 루에서 시 도루 성공 서호철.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당겼는데 삼 루수 잡았습니다. 일 루 던지면서 원아웃.
당겼습니다. 이루서 어, 볼 놓쳤어요. 주워 들어서 일 루 일 루 볼 놓쳤습니다. 자, 내야에서 포구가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주자 세이프됐습니다. 삼 루 일 루.
포구가 이루어지지 않은 고승민 선수였습니다.
예, 자, 일 루 주자 뛰었고 공 던지지 못했습니다. 자, 김주원 선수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자, 역시 바깥쪽으로 빠져 앉아 있습니다. 자, 툭 갖다 대보는데요. 삼 루 땅볼, 삼 루수 잡아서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 하지만 그 사이에 삼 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엔씨 다이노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스코어 칠 대 오입니다. 야, 손아섭 선수는 앞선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타점 기록하고 지금은 땅볼로 타점. 첫 경기에서 일 홀드 일 점 사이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트 나갔는데요. 높게 떴습니다. 유격수 따라갑니다. 파울 지역 잡았습니다. 김주원 선수 타구를 잡아냅니다. 밀어냈습니다. 유격수 앞 땅볼 잘 건져서 일 루에 던졌습니다. 투아웃. 볼카운트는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낮았습니다. 볼넷. 고승민 선수의 오늘 경기 두 번째 출루가 이어집니다. 나승엽 스윙 삼진. 자, 결국에는 나승엽 선수가 여기서 이렇게 물러나고 있습니다.
이 중간 투수들은 역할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양팀 다.
예, 투수 스치면서 내야를 반으로 갈라왔습니다. 중전 안타. 서호철이 안타로 출루해 있는 상황. 투투 피치. 낮은 공을 걷어 올렸습니다. 높게 뜨는데요. 내야 벗어나지 못한 채로 일루수 나승엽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김주원입니다. 주자 뛰었고 볼넷. 시즌 아홉 경기에서 일 홀드 이 점 공팔의 평균 자책점. 자, 계속해서 원투에서 높은 공 스윙 삼진.
송재훈 선수가 아주 중요한 상황에 올라와서 손아섭이라는 큰 산을 넘었습니다.
예, 시즌 아홉 경기에서 일 세이브 일 홀드, 평균 자책점은 구 점 삼구를. 주자 두 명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아웃. 김상수가 올라와서 결국 박한결까지 막아주면서 이번에는 실점 없이 롯데가 위기를 탈출하고 있습니다. 시즌 다섯 경기에서 일 패 기록하고 있고 평균 자책점은 일 점 구삼입니다.
또 좌타자인 레이예스 선수 첫 타자 승부가 중요한 어, 그러한 상황입니다.
예, 툭 갖다 밀었습니다. 왼쪽에 안타입니다. 선두 타자가 출루하게 되는 롯데자이언츠.
낮은 공 골라냈습니다. 볼넷. 주자 두 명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무사 주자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 여덟 경기에서 일 승 이 패 삼 홀드, 칠 점 팔팔의 평균 자책점. 때렸습니다. 땅볼이 됐고 유격수 잡아서 이 루 거쳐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앞선 주자는 삼 루까지.
지금 무사 일, 이 루에서 어쩌면은 엔씨 다이노스의 이호준 감독은 이 시점에서 땅볼을 가장 만들어낼 수 있는 투수가 누구냐? 바로 전상민 선수였습니다.
예. 때렸습니다. 투수역수 치면서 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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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나갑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전준우의 적시타. 한 점을 따라 붙는 롯데자이언츠.
써야 됩니다.
예. 오, 몸에 맞았습니다. 저기 아주 열정적으로 <laughs> 들어가고 있는데, 자, 스윙 삼진으로 물러나게 되는 김휘집 선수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타구 좌측 외야 정지! 담장을 넘어갑니다. 김형준의 투런포! 공룡의 발톱을 숨기고 있었던 김형준 선수의 투런 홈런, 시즌 사 호 홈런이 터졌습니다.
다시 상위 타선으로 연결되거든요.
그렇죠. 오, 걸어나갑니다. 전민재. 땅볼 됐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직접 베이스 받고 일 루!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아, 지금 주루 과정에서 예, 부상이 온 것 같은데요.
햄스트링인데요.
자, 하지만 황성민 선수는 지금 일 루에 남아 있습니다. 멈춰공인데요. 배트는 돌지 않았습니다. 볼넷 골라내는 고승민 선수. 자, 주자 두 명으로 늘어납니다. 이제 중심 타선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초구를 끌어당겼습니다. 이 루 잡아서 자신의 베이스 일 루까지 세이프입니다. 일 루에서 세이프! 일 루에서 타자 주자 살았습니다. 시즌 다섯 경기에서 이 세이브 구 점 영의 평균 자책점
심플하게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들어왔어요. 삼진 정훈! 잔루는 삼 루와 일 루. 일단 엔씨 입장에서는 아웃카운트 하나를 잘 잡아낸 상황. 끌어당겼습니다. 삼 루수 옆 굴절되면서 안타가 됐습니다. 김민성 출루합니다.
주진욱 선수입니다.
예, 볼카운트 two and two. 파울팁 삼진! 전준우가 물러납니다. 원볼에서 이 구째 바운드 크게 튀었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이 루를 밟습니다. 오늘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구 대 육. 엔씨 다이노스가 롯데를 꺾고 연패에서 탈출합니다.